새거. 할 게 없는데?
색감이 예뻐. 내 카메라 감독할래.
근데 있잖아, 이렇게 찍어.
여기가 엄, 엄청 유명한 데다?
뭐?
늘본갈비?
내 담아줬어.
고마워.
<laughs>
<laughs> 너무 고맙대. 나 나와?
어.
<laughs> 야, 너는 알아서 잘 나와야 돼.
야! 어, 너가 알아서 잘 찾아가야지.
어. 잘 나오고 있어. 어, 쉣! 음. 가영아, 내가 이렇게 찍다가 차에 치여도 <laughs> 그 명복을 잘 빌어주렴.
내가
화장했다는 거 개웃기네, 아까. <laughs> 화장한 줄 알았어.
아니 몰랐어? 진심이야? 나 오늘 개 열심히 했어.
<laughs> 아야, 난 피부 정도, 너 피부 정도만 한 거 아니야? 어디에 매치해? 무슨 색에 매치해?
아, 그냥 뭐 추리닝 입어도 그냥 무채색 입으니까
포인트?
아, 그냥 여기로.
가영이
나 근데 빨리 들어가야 돼. 나 내일 아침에 어, 나쁘지 않아.
그냥 김가영 집 가서 자자.
근데 나 내일 아침에 알바 가야 돼. 여덟 시까지.
<laughs> 너 나쁜데? <laughs> 야, 얘네 집 개먼데 거기서.
<laughs> 그래, 한 여섯 시에 일어나지 뭐.
어.
<laughs>
나쁜데?
장난치지 말고.
아, 참 안 칠게.
야, 진심이야.
에이.
지금 이거 우리 지금 이거 브이로그.
야, 우리 너 유튜버 지금 떡상에 진심인 사람들 잘 개잘 나오네.
이렇게.
아니, 약간 모델상이야.
야, 이만큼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모델 김가영 좋을 것 같은데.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laughs> 신났어, 지금 신났어.
진짜 한 이만큼 찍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아, 아니야. 아니.
손가락이 아주
야, 네 손가락 다 보일 거야, 저기서.
아니야, 이렇게 하는데 보여?
어, 지금 줄이고 있어, 지금. 어때?
저희 오늘 이것 찍었어요.
이것은 하루 필름.
야, 또 뭐 What's in my bag 해줄게. 자, 가영이 가방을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야, 이거 아까 이름이 뭐라 그랬지? 이런 거?
치크?
네, 이게 치크래요.
아, 볼터치 같은 거야?
어, 어.
오.
안에 뭐가 들었어요?
일단은 루이비통 지갑.
어, 루이비통. 아, 프랑스 발음을 해야 되나? 루이비통.
어, 근데 든 게 없네요.
<laughs> 야, 현금 없어,
아무것도,
<laughs> 아무것도
현금도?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없네요.
네.
어뮤즈 쿠션입니다. 이번에 신상인가, 이거?
아니요. 협찬 아니고요.
<laughs> 야, 가영아, 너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어뮤즈에서?
자, 가영님은 일 점 오 뉴트럴 톤이시네요.
유.
야, 근데 그
그다음에 오늘 원래 이니스민으로 갈아타실라 했는데 못 구하셔가지고 실핀
아쉽게 실패. <laughs>
실핀입니다.
됐고요.
실용적인.
그다음에
아, 오늘 원래 깻잎 머리였다고.
아, 진짜?
<laughs>
어, 그래. 나 오늘 처음 봤어.
우와, 나 이거 처음 봐, 이 브랜드.
어. 립밤이?
야, 그거 완전 좋아. 그걸로 아이섀도우 할 수 있고 치크 할 수 있고 립 할 수 있어.
지금 한 거야?
어.
어.
네, 갈아타네. 와, 야, 진짜 잘생겨. 봐봐.
봐봐.
봐봐. 네, 이거 십일 호 mellow고요. 네, 다음은 네, 샤넬입니다.
Chanel. 오, 명품. 야, 너 여쿨이냐?
색은 짜라라.
오, 착해.
끝.
안녕.
저도? 근데 나 못 찍는데.
왜, 왜, 왜?
나 다 찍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고?
맛있어. 맛있어.
어때? 약간, 약간 무드 있지?
이거 뭐야? 봐봐.
이제 부끄러운다. 세 명 다 붙으면.
그니까. 어때? 동물원의 원숭이가 된 기분이니? 아, 잠깐만.
익숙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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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이.
뭐 해줘?
나 이쪽으로 가야 돼.
<laughs> 잘 가.
바이.